안녕하세요. 스낵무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아웃사이더 학생이 외계 생물체를 퇴치하는 공포영화 패컬티입니다. 어느 날 학교 미식축구팀이 경기에서 지자 분노한 체육선생님은 수도관을 깨트려버렸습니다. 그날 저녁 사무실로 열쇠를 찾으러 온 교장 앞에 갑자기 연필을 든 감독이 나타났습니다. 체육선생님은 교장의 길을 막았고 연필로 교장의 손바닥을 찔렀습니다. 식겁한 교장은 열쇠로 반격하고 도망치려 했으나 교감의 가위에 찔려 죽고 말았습니다. 이튿날 날이 밝자 학교는 큰 이변 없이 조용했습니다. 주인공 코너는 얌전한 남자아이로 항상 괴롭힘을 당합니다. 그는 남몰래 프로핏을 짝사랑했지만 그녀에게는 이미 남자친구가 있었죠. 이날 코너는 홀로 운동장을 거닐다 특이하게 생긴 벌레의 사체를 발견했습니다. 생물 선생님께 가져다 드리자 섬세히 연구하던 선생님은 놀랍게도 이 벌레가 물을 만나면 되살아날 뿐 아니라 끊임없이 복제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물통에 손을 집어넣어 벌레를 만져보려던 생물 선생님은 그만 벌레에게 물려버렸습니다. 한편 로사도는 훈련을 마치고 샤워를 하는데 갑자기 한 늙은 노파가 로사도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놀란 로사도는 학교에게 보고했지만 이 노파는 암 환자 선생님이고 로사도에게 비밀을 지킬 것을 요구했습니다. 생물 선생과 주변의 모든 사람이 이상하게 느껴진 프로핏은 증거를 찾기 위해 코너를 끌고 학교 사무실로 갔습니다. 얼마 후 코너는 선생님이 돌아오는 것을 보고 급히 프로핏을 끌고 캐비넷 안으로 숨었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얌전한 체육 선생님이 보건 선생님을 소파에 눌러놓고 입에서 꿈틀대는 괴충이 나와 보건 선생님 귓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제서야 그들은 괴충이 선생님의 몸속에 기생해 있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기생충은 끊임없이 자기 복제를 하고 더 많은 사람들을 통제하려고 했습니다. 놀란 프로핏이 캐비닛에 숨겨진 노파의 시신과 부딪혀 숨은 것이 들통났습니다. 체육 선생님과 교감은 캐비닛 쪽으로 무섭게 다가왔습니다. 다행히 슬기로운 두 사람은 선생님이 문을 여는 순간 뛰쳐나가 성공적으로 탈출했습니다.
두 사람은 경찰에게 신고했지만 경찰이 오기 전에 교사들은 현장을 정리했습니다. 기생당한 인간들이 점차 늘어나는 것을 본 코너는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셋째 날, 코너는 이 일을 친구들에게 알렸는데 친구들의 비웃음을 당했죠. 친구들은 그가 한 말을 생물 선생님에게 알렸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생물 선생님이 미친 것처럼 학생들을 공격했습니다. 미친 선생님을 보고 학생들은 무기를 들고 반격을 했지만 상대가 아니었죠. 케이시가 선생님에게 죽임을 당하는 순간 그는 코카인 주사를 선생님의 눈에 찔렀는데 의외로 선생님이 거품을 보이며 죽었습니다. 그들은 학교에서 도망 나와 케이시 집에 왔습니다. 케이시는 괴충을 실험한 결과 이 괴충은 모체의 일부일 뿐이며 수분에 의존해 살아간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변이한 사람을 정상으로 돌아가게 하려면 외계 생명체의 모체를 죽여야 합니다. 더 많은 사람이 외계 생명체에 감염되지 않도록 그들은 연합하여 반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행동하기 전에 케이시는 지금 있는 사람들이 코카인을 흡입하여 자신이 감염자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유독 프로핏이 복종하지 않아 수상했는데 순간 그녀는 감염 상태로 변해 친구들을 습격하였습니다. 그녀는 문을 부수고 도망가기 전에 책상을 넘어뜨려 대부분의 코카인이 버려졌죠. 이 시점에서 모두를 구하는 유일한 방법은 모체를 빨리 찾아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체는 누구의 몸에 기생했는지 확신할 수 없었죠. 그들은 모체가 교장 선생님에게 기생하였을 것이라고 추측했습니다. 그들은 성공적으로 교장 선생님을 체육관으로 유인하여 죽였습니다. 모두 끝난 줄 알았지만 교장 선생님은 모체가 아니라 괴충들이 더 창궐했고 코카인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무력해져서 따로 행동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코너와 케이시가 차에 가서 남은 코카인을 가져오려는데 진짜 모체가 나타났습니다. 원래 그들 곁을 따라다녔던 금발 전학생이 모체였던 것입니다. 모체가 지나치게 강해서 몇 차례의 전투 끝에 동료들은 전부 쓰러졌고 오직 코너와 케이시만 남았습니다. 코너가 외계 생물체 모체에게 감염되려던 순간 케이시가 코카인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코너가 변이하기 전에 코카인을 괴물에게 투여했습니다. 괴물 모체는 순식간에 죽어버렸고 감염당한 사람들은 모두 정상으로 돌아갔습니다.
나온 지 20년이나 지난 이 영화는 비록 CG가 좀 어색하지만 그 시기에 나오기 힘들었던 상상력이라는 점과 아웃사이더들이 학교를 구한 이야기라는 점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스토리를 보면 강압적인 학교 교육을 신나게 풍자하는 데 성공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가끔 선생님이 외계인처럼 보일 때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